네, 안녕하세요. 꼰대오입니다. 아, 오랫만에 야간에 혼자 솔로를 솔프를 뛰러 나왔어요. 한 두세 달 만인 것 같은데. 뭔 소리야? 일단 여기도 빈집으로 보이는데 일단 여기 한번 가볼게요. 뭔 소리 났었는데? 이 뭐 하던 곳이었을까요? 되게 오래돼 보이는 책들이 있네요. 이런 줄들이 내려와 있는 게 마치 공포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 이런데 바닥을 잘 보고 다녀야 돼. 무너질 것 같아. 뭔 소리야? 다락방. 이게 뭔 소리야? 풀벌레가 이렇게 좀 원래 저렇게 우나요? 아, 여기 뭐 이상한 부적도 있는데?
와, 저 풀벌레 소리가 되게 소름 끼친다. 여기 조금 약간 부적이긴 한데 부적이 좀 허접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보이세요? 네. 아, 저 소리 되게 소름 끼치는데? 저 뭔 소리지? 어? 아, 씨. 뭐 일단 보이는 건 없습니다. 야, 이 숯이 엄청 좋은 게 아직 남아있네요.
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.
와, 와, 역시. 여기 거미줄 보이시나요? 화면에 잘 안 나올라나? 이 거미줄 좀 봐. 저건 맷돌이죠? 근데 어이가 없네.
돌리려고 하는데 손잡이가 빠졌네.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. 어이가 없네.
여기 무슨 열쇠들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. 이건 자동차 열쇠 같고. 야, 이 비주얼 좀 봐라. 와, 여기 뭐야? 아, 여기는 누가 좀 창고로 쓰는 것 같은데? 여기는 그냥 나갈게요. 누가 창고로 쓰시나 봐. 와, 여기 비주얼이 대박이다. 야, 저 보일러인데, 기름 보일러 통인데 엄청 녹슬었어. 와. 네, 일단 여기는 아까 2층으로 올라와서 1층 내려왔는데요. 이게 끝인 것 같아요. 예, 이번 영상은 짧게 이렇게 그냥 오랜만에 원정을 나와서 돌 곳이 되게 많거든요. 여기는 여기까지만 찍고 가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